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초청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행을 좋아하십니까? 여행을 좋아하세요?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여름 휴가 시즌이에요. 그죠? 여름 휴가 시즌. 여러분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행 자율화, 1989년도에 우리 대한민국이 해외 여행 자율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해외를 나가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요즘 보면 해외를 많이 나가잖아요. 그렇죠? 해외를 나가는 이유가 뭔가 하면 뭔가 이제 새로운 풍경을 바라보고 새로운 경험도 하고 새로운 먹거리도 그렇게 경험하기 위해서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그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국내든 아니면 해외든 어떻습니까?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아요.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남미에도 아름다운 곳이 많고 미국과 캐나다에도 아름다운 곳이 많고 호주에도 아름다운 곳이 많고, 그렇죠? 여러 곳에서도 아름다운 곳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선물로 주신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신 것은 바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최고의 선물을 허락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 아름다운 자연 만물들을 만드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전에 캄보디아에 간 경험이 있는데, 캄보디아는 어떻게 보면 그 캄보디아 역사를 보면 그 근현대사 정말 피로 얼룩진 그런 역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동족이 동족을 거의 300만 가량 죽였습니다. 이건 뭐 외국과의 전쟁이 아니라 같은 동족이 같은 동족을 300만 명 가량 죽였어요. 킬링필드라고 들어보셨어요? 킬링필드에 가면 정말 이 대규모 묘지가 있는데 정말 수천 명씩 묻혀 있어요. 참 그 땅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땅, 정말 이 캄보디아 땅을 보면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하나님 이 땅을 사랑하시는 그런 어떤 질문들을 던져보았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게 있어요. 하늘을 바라보라. 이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라. 여러분, 이 캄보디아 땅은 얼마나 기름진지 날씨가 좋은지 벼농사도 여러분 삽목작을 합니다. 삽목작. 정말 아름다운 정말 땅일 뿐만 아니라 그 열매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 열매들 얼마나 많은 맛있는 열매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자연을 해주셨구나. 이렇게 정말 좋은 먹거리와 이렇게 풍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연을 허락해 주셨구나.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캄보디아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자연을 바라보십시오. 이 땅에 있는 이 풍성한 먹거리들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어놓고 나서 자연도 형편없이 만들고 먹고 살아가기에 풍족한 열매들을 주지 않았다면 얼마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풍족하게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열어놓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사랑하시는 그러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자녀들이 예를 들어서 생일이라고 해서 아름다운 목걸이나 반지를 선물해 주시면 감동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스케일이 달라요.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한번 가보십시오. 빅토리아 호수, 정말 엄청난 그런 호수들, 폭포들 한번 가보십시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압도하는 그러한 아름다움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자연 만물들, 이 모든 자연 만물들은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선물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밤하늘의 별들을 가끔 보세요. 저는 언제 보느냐면요, 평상시에는 잘 안 보다가 이렇게 조깅을 하거나 아니면 태화강을 걷고 나서, 여러분 조깅을 하고 나면 어떻습니까? 힘들어요. 힘드니까 벤치에 드러눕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죠? 그때 하늘을 바라보게 돼요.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데, 하늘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늘이 아름답구나, 하늘의 별들이 참 아름답구나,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제가 이 울산에 와서 태화강을 거닐면서 이 태화강이 너무나 좋더라고요. 서울의 한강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서울 한강은 접근하기가 정말 불편하거든요. 태화강은 접근하기가 너무 좋고 길도 반듯하게 되어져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시사철 그 아름다운 꽃들, 그 반짝이는 그 강물결, 이 많은 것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참 이 자연 만물들을 아름답게 만드셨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 너무나도 신비로워요. 너무나도 신비로워요. 그래서 한날 제가 이 별을 보고 나서 우주에 대해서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유튜브에 찾아봤어요. 근데 유튜브에 찾아보면서 계속 이제 우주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천문학자들이 지금까지 밝혀낸 이 우주 한번 찾아보세요. 말로 형언할 수가 없는 그 스케일, 광대함이 있어요. 이 얼마나 크냐라고 할 때는 인간의 어떤 측정으로는 측정이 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무한대라고도 그냥 설명해도 될 만큼 그렇게 우주가 광대해요. 정말로 우주가 크고 광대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우주가 크고 광대할 뿐만 아니라요, 이 우주가 굉장히 정교합니다. 그리고 질서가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우리 이 지구 은하를 보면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 이렇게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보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적당하게 그렇게 부딪히지 않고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정말 이게 질서가 있고 굉장히 정교하게 모든 행성들이 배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태양이 만약에 1km 정도 앞에 있으면, 그렇게 배치가 되어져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구는 뜨거워서 못 삽니다. 태양이 만약에 1km 뒤로 배치가 되어져 있으면 어떻습니까? 지구는 추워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딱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간들이 이 지구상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대한 우주가 존재하는 것은 우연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이 우주가 이처럼 질서 있게 정교하게 그렇게 여러분 유지하면서 돌아가고 있는 것이, 이것이 우연한 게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우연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어쩌다가 이 땅에 태어난 존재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확실한 계획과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태화강변에 있는 여러분 풀을 한 포기라도 보십시오. 풀 한 포기에서 피어나는 그 꽃들을 보십시오. 아름답죠, 그죠? 풀 한 포기에 나는 그 꽃들, 노란 꽃들, 그 분홍 꽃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풀 한 포기를 내가 어떻게 만들까 생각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계획하시고 설계하실 때도 이렇게 이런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아름답게 내가 만들어야겠다. 그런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풀 한 포기도 만드시는 거예요. 만물의 영장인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여러분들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여러분 대충 여러분들을 창조하고 만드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창조하실 때에 그야말로 최상의 계획을 가지시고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떤 이 무신론자 과학자들이 말할 때에 이 우주가 빅뱅이라는 그런 폭발에 의해서 우연히 생겨나고 그 뒤에 우연히 여러분 단세포 생물이 생겨나고 그 단세포 생물들이 진화해서 우연히 다세포 생물이 되고 다세포 생물들이 진화하여서 여러분 이처럼 유인원들이 생기게 되고 그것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다양한 인종을 거쳐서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그렇게 진화해서 인간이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를 향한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을 향한 아름다운 계획을 가지시고 여러분들께서 창조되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를까? 하나님을 인지하지 못할까? 왜 이 인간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까? 여러분, 그 이유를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는 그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는 영적 감각을 죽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뭐 사람을 죽이고 속이고 도둑질하는 그런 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뭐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이처럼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영적 감각이 죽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인지하지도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향해서 아름다운 계획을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 뭐냐 하면 영적인 존재라는 측면에서 달라요. 여러분 집에서 키우는 개나 고양이가 오 하나님, 하나님 찾는 거 봤어요? 예? 자세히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키우는 이 집에 있는 고양이나 이 강아지들이 힘들 때 어려울 때에 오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거 봤습니까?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인간은 어떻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다 영적인 존재를 찾아요. 영적인 존재를 찾아요. 여러분, 이 지구상의 인구가 81억 명 가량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이 81억 명 가운데에서 이 인간이 얼마나 영적인 존재라는 것이 무엇을 통해서 드러나느냐면 81억 명 가운데에 기독교 인구가 25억 명으로 제일 많고 위가 뭐냐면 이슬람이에요. 이슬람이 한 18억 명 됩니다. 힌두교가 11억 명 되고 불교가 5억 명가량 됩니다. 이처럼 정말 엄청난 인간들이 신적인 존재를 찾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인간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지어진 모든 창조물 가운데에서 특별히 사람만 누구를 찾는다고요? 이 신적인 존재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동물과 인간이 뭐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영적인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이 죽으면, 죄로 말미암아 우리 영적 감각이 죽게 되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인식하지 못하게 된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면 내가 왜 하나님을 굳이 믿어야 하나? 하나님에 대한 필요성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영적 감각이 마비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그로 말미암아 내 자신이 지금 어떤 영적인 상태에 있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 감각이 죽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 죄로 말미암아 영적 감각이 죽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온전하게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 영적 감각을 살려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분이 십자가 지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의 문제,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고대의 사람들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집에서 정말 애지중지 기르던 가축이 있죠, 그죠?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소가 될 수도 있고 양이 될 수도 있고 염소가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자기 집에서 애지중지 키우던 그 가축을 대신 죽여요. 피를 흘려서 자기 죄를 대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왜 자기가 직접 기르던 가축을 그렇게 죽일까요? 그게 이유가 뭘까요? 이 죄의 심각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집에도 이 강아지가 한 마리 있어요. 샤넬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죄를 지었어요. 제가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 있는 가축이란 샤넬 하나밖에 없어. 죄를 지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놈을 잡아가야 돼. 그 내가 직접 잡아야 돼요. 구약 성경을 보시면 죄를 지은 사람이 직접 죽이는 이유가 뭐예요?
내 죄가 이렇게 심각한 영향력을 끼치는, 다시 죄를 짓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면서, 새로운 하나님 백성을 만들면서 새로운 방법을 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새로운 방법이 뭡니까? 동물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바로 우리 죄 대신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값을 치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깨끗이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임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고 영적인 감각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상상하지 못할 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정말로 귀중하게 생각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귀중하게 생각하시되 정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여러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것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지불한 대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에 지불한 돈을 보면 그 물건의 가치를 알 수가 있죠. 그죠? 가치를 알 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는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불한 그러한 대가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지불한 대가가 뭡니까? 누구를 주셨어요? 예수님을 주셨어요. 정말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육신의 몸으로 입히셔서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십자가 사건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가? 나는 너를 이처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이처럼 소중하게 생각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을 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길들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가? 여러분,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활짝 열어주셨어요.
우리의 모든 운명과 우리의 존재를 변화시키는 길들을 활짝 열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셨고 우리 모든 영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게 되면 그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창조주로 고백하게 되고 구원자로 고백하게 되고 우리의 삶의 주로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적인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알아차릴 수도 있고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도 있고 하나님과 일평생 남은 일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 남은 삶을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뿐만 아니라 나머지 마지막에는 완전한 천국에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과 은혜와 기쁨과 평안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이 복음을 정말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이처럼 어마어마한 축복과 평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 복음을 알고 깨닫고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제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내가 누구인지, 내 이 정체성이 무엇인지, 정말 하나님께 사랑받은 존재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귀중하게 여기시는구나. 내 앞으로 남은 삶은 이처럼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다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천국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나의 삶이구나. 얼마나 큰 은혜인 것입니까? 이 땅에서 정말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날마다 손잡아 주시고 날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그렇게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저는 제 노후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안 해요. 70살, 80살, 90살 되어 제 혼자 되어도 전혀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누구와 함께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가 골방에 있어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고 하나님과 깊은 삶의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전혀 외로울 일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터널 속으로, 은혜의 터널 속으로, 축복의 터널 속으로 늘 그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그러한 기대 가운데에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이런 축복을 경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경험한 이러한 축복, 이런 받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를 통해서 열어주신 하나님의 축복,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앞으로 남은 인생이 행복한 인생, 축복된 인생, 그러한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으면 이 아름다운 자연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으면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가? 얼마나 나를 귀하게 생각하시는가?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오늘도 축복해 주시는, 오늘도 나를 이렇게 귀하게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누려 나갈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